저 한 가지 여쭤보고 싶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의 주적은 누굽니까?
대한민국을 위험에 빠뜨리는 모든 세력이라고 생각합니다.
대한민국의 주적은 누굽니까?
주적요?
네.
뭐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하는 게 주적 아닌가요?
그 육이오 전쟁은 남침입니까? 북침입니까?
남침 아닙니까?
그럼 대한민국의 주적은 누굽니까?
지금 현재 주적을 말씀드리는 겁니까?
대한민국의 주적을 왜 말씀을 못 하시죠?
대한민국의 주적은 대한민국을 위험에 빠뜨리는 세력을 주적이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.
그럼 위험에 빠뜨린 세력은 누굽니까?
여러 가지 지금 대한민국을 지금 위험에 빠뜨리는 세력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잘
그럼 북한은 대한민국의 주적입니까?
주적이 아니라고 어제 통일부 장관 후보자께서 말씀하셨는데 거기에 동의합니다.
아니요, 후보자님 얘기하세요. 네.
주적이 아니라는 데 동의합니다.
그러면 대한민국의 주적은 북한 군과 북한 정권이 아니다.
제 전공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통일부 장관님께서 그 담당이기 때문에
아니 뭐 민주노총은 통일골드밴드 주최하고 통일교과서도 만들던데 제가 지금 다른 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민주노총의 오래 몸담은 후보자께 질문 드리지 않습니까? 대한민국의 주적이 누굽니까?
대한민국을 위태롭게 만드는 세력이 주적이라고 이해합니다.
위태롭게 만드는 세력이 누굽니까? 거기에 북한도 포함됩니까?
위태롭게 만 북한은 주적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.
이거 청문회 매우 심각한, 저는 공직자로서.